안녕하세요. 대추 새댁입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 전래놀이, 키질놀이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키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, 옛날에 우리가 타작을 하고 나면 곡식이 나오죠. 그럴 때 알맹이와 쭉정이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알맹이와 쭉정이를 나누는 그런 까부는 행동을 키질이라고 합니다. 그럼 키질을 놀이에 접목시켜서 한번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계란 밑에 판 준비하시면 되고요. 저는 호두로 할 때 잘 되었는데요. 마침 호두가 없어서 이렇게 다른 자연물을 활용한 솔방울을 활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자연물을 활용하실 때에는 미리 깨끗하게 손질하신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자, 놀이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한 줄에 6개씩 들어가는데요. 이 솔방울을 다음 칸, 다음 칸, 다음 칸 이렇게 옮기시면 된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어때요? 그런데요, 이렇게 옮겨져야 되는데 잘못하다가 이렇게 옮겨졌다. 그러면 땡! 탈락입니다. 동시에 한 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동시에 옮겨져야 된다는 거 중요하죠? 기억하세요. 그럼 다시 맨 앞으로 가서 시작하시면 된답니다. 이어서 해볼게요. 네, 들어갔다 치고 설명하기 위해서, 자, 다 되면 이렇게 돌려서 다시 또 게임을 이어가면 되는데, 두 칸 뛰었다. 네, 한 칸이 아니라 두 칸. 이것도 땡! 탈락입니다. 자, 그러면 처음부터 이렇게 가서 다시 시작하셔야 되고요. 혼자서 할 때는 이렇게 해도 되지만 여러 명이서 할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하고 옆 사람에게 전달, 그 다음 사람이 이렇게 하고 또 옆 사람에게 전달, 이렇게 단체 게임으로 할 수도 있답니다. 그런데 옆 사람이 중간에 이렇게 됐다. 그러면 땡 탈락. 다시 처음에 맨 앞에 사람부터 다시 시작하기도 하고요. 상황에 따라서 틀린 사람만 다시 그 사람의 몫에서 다시 시작하셔도 된답니다. 이렇게 아이쿠야, 그럼 또다시 이렇게 한 번 더 기회를 이렇게 주면 되겠죠? 아주 평화롭게 사이좋게 게임을 진행하시면 된답니다. 아이들, 어른들 누구나 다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키질놀이. 여러분들도 지금 한번 우리나라 전래놀이, 자연물을 활용한 키질놀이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? 여러분들도 즐겁게 재미있게 화이팅입니다.